오늘 말씀의 제목은 회개에 합당한 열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죠. 이 땅에 태어나시고 인간의 삶을 사셨어요. 인간의 삶을 사실 때 우리는 보통 이제 삼십삼 년간 사셨다라고 많은 성경학자들이 말하고 있죠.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이제 예수님이 하나님의 일들을 온전히 행했던 시기는 대략 한 삼 년 반 정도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삼십 년 동안은 어떤 삶을 사셨을까? 삼십 년간 예수님은 일반적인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사셨던 거예요. 예수님도 일을 하셨죠. 물론 일하시면서 쉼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처럼 먹고 마시고 즐기는, 때로는 힘들고 고통 가운데, 고난 가운데 살아가는 그런 삶을 삼십 년 동안 사신 거예요. 그때 뭐 하나님의 아들로서, 정말 그리스도로서 어떤 일들을 하지 않고 온전히 한 사람으로 한 개인의 삶을 살았던 거죠. 물론 중간에 어린 시절에 성인식을 치르던 때가 있었어요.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제 성인식을 열두 살 때 치르는데, 이 열두 살 먹은 예수님이 남들과 좀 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람들을 놀랍게 하기도 했죠. 누가복음 이 장 사십육 절 사십칠 절 말씀을 보면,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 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이 열두 살 먹은 어린아이가 이 선생님들 사이에 껴가지고 묻기도 하고 질문도 하고 또 대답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지혜를 보고 아주 놀라워했다는 말이죠. 어릴 적부터 말씀을 가르치는 선생님들과 이렇게 대화를 나눌 정도로, 오히려 그들을 가르칠 정도로 아주 뛰어난 지혜를 보여주곤 했죠. 바로 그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조금씩 조금씩 알려져 보여주셨어요. 이제 때가 돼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사역을 시작하시기 바로 전에 이 세례 요한이 등장합니다. 세례 요한이 갑자기 등장한 게 아니에요, 사실은. 과거에 많은 이들이 이미 예언해 놓았죠. 우선 이사야의 말씀에 예언했다고 오늘 본문에 나오죠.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다. 그리고 이 엘리야의 모습을 떠오르는 그런 말씀들이 있어요. 낙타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끼고 메뚜기와 속청을 먹는다. 엘리야가 이런 삶을 살았거든요.
자, 이 모든 것들이 조합해서, 조합이 되어서 어디에 이 본문에 이제 나오느냐? 구약 성경 제일 마지막 성경 말라기서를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말라기 사 장 마지막 장인데요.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제가 읽어드릴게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보라, 용광로 불같은 날이 이르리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는 내가 호렙에서 온 이스라엘을 위하여 내 종 모세에게 명령한 법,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아니하면 두렵건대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말라기서 마지막에 보면 마지막 때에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다. 그리고 구원도 반드시 있다라고 얘기를 하죠. 이 심판과 구원이 있는 그때에 누구를 보내느냐? 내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낼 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오늘 본문에 세례 요한이 등장하는데 누구와 비슷하다고요? 엘리야와 비슷한 인물이에요. 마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확실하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대로 대우하였도다. 엘리야가 이미 왔는데 니네들이 막대했어. 인자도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엘리야가 이미 왔다고 얘기하죠. 그런데 이 제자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을 깨달으니라. 결국 세례 요한이 누구였다고요? 구약에 예언한 엘리야의 사역을 감당했다고 성경에서 말하고 있고 예수님도 확실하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 때 이런 대화들이 오갔던 겁니다. 마지막 때에 엘리야가 와야 된다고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 성경을 기록하는 서기관들이 그렇게 말합니다. 도대체 엘리야가 누구죠? 예수님이세요? 아니면 또 다른 누가 있나요? 라고 질문했을 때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엘리야가 바로 세례 요한이다 라고 대답해 주셨던 거예요.
그럼 엘리야가 먼저 와서, 예수님보다 먼저 오셔서 하셨던 일이, 했던 일이 뭐였을까요? 바로 회개하라라는 외침이었습니다. 우리 일 절, 이 절 말씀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입니다. 자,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 성경책을 딱 들고 있다가 일 절, 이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세례 요한이 회개하라 라고 외칩니다. 여러분, 회개하라가 무슨 뜻일까요? 회개가 과연 무슨 뜻일까? 저도 물론 이제 알고는 있지만 또 배워, 배웠기도 했지만 다시 한번 말씀 준비하면서 이제 막 이런저런 특히 이제 조직신학이라고 표현하는 그런 교리에 관한 책을 찾아봤어요. 이 조직신학적인 견해를 찾아보면 루이스 벌코프라는 그 책에 보면 십사 페이지가량의 분량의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열네 페이지. 쭉 열네 페이지를 읽으면 회개가 뭔지 알겠죠. 그리고 헤르만 바빙크라는 신학자가 있어요. 이 헤르만 바빙크의 책을 보면 약 스무 페이지, 이십 페이지 분량으로 설명을 하고 있어요. 물론 책의 모양과 크기에 따라서 이 페이지가 조금 다르긴 하겠지만 어마어마한 분량이죠. 이 회개라는 단어 하나만 가지고도 열네 페이지, 스무 페이지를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 거를 제가 설교를 한다면 서른네 페이지 정도 이렇게, 어, 설명을 하고 그 외의 것들을 또 설명해야 돼서, 어, 눈으로 쭉 읽고 요약을 했어요. 전 요약 굉장히 잘하거든요. 어떻게 요약했냐? 바로 돌이키다 로 <laughs> 간단하죠, 여러분? 네. 이 돌이키다, 회개하라 라는 말은 돌이키다 라는 말을 서른네 페이지로 설명을 했던 거죠. 굉장한 능력이 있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공부하기가 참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이 돌이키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졌는데 사실은 이 회개하라라는 단어가 한 단어로 사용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단어들로 사용이 되는데 그 중에 좀 가장 많이 사용됐던 단어가 어떤 뜻을 가지고 있냐? 첫 번째는 사람이 죄악된 과거로부터 떠나도록 만드는 내적인 생각의 변화. 돌이키다라고 했을 때, 회개하다라고 했을 때 내 마음의 생각의 변화가 일단 우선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가 뭐냐? 그러한 생각의 변화로 이 변화에서 가지고 오는 외적으로 드러나는 변화. 첫 번째는 생각의, 내적인 생각의 변화고 외적으로는 내 삶이 변화되는 거예요. 참된 회개란 뭐냐? 하나님께서 주신 근심으로부터 발생한다.
참된 회개란 내 마음의 근심으로부터 시작돼요. 예를 들면 내가 물건을 훔쳤어요. 그러면 마냥 기쁘고 행복한 게 아니라 마, 물건을 훔쳤기 때문에 마음이 어때요? 근심과 걱정에 쌓이게 됩니다. 아, 이거 어떡하지? 이거 내가 훔쳤는데? 어, 이거 내 게 아닌데? 남의 것을 가져왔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근심으로부터 발생하며 자신의 죄에 대해, 죄에 대해 깊은 반감, 이것들이 동반된다고 해요. 아, 아, 이, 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어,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라는 게 누가 주셨다고요? 하나님이 주셨을 때 내 죄에 대한 깊은 반감이 따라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이지만 값없이 주시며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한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걸 뭐라고 얘기하냐? 양심이라고 표현을 하겠죠. 내 양심의 가책을 느껴서 나쁜 짓을 했을 때, 나쁜 일을 했을 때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라고 하지만 이것은 하나님이 주신 근심으로부터 발생이 돼서 반감이 들게 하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것에 값없이 주셔요. 우리 이 마음을 값없이 주시고 반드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는 거예요. 바로 그게 참된 회개라는 거죠. 이렇게 회개는 내적인 변화로 죄악된 과거, 내 잘못된 것들을 떠오르게 해요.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 빛 가운데 보여주게 해요. 내 죄를 아담과 하와처럼 죄를 저질러서 숨는 것이 아니라 내 죄에 있는 그 모습 그대로 하나님의 얼굴 가까이 나아가는 거죠. 그것을 라틴어로 coram Deo라고 얘기하죠. 많이 들어봤죠? <laughs> 음? Coram Deo. 하나님의 얼굴 앞에 서는 거예요. <laughs> 근데 왜 웃는지 알아요. 나중에 누군가 영상을 보면 왜 웃지? 궁금할 거예요. 죄악된 나의 과거를 가지고 하나님의 얼굴 앞에 나아간다. 여러분, 그게 쉽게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을까요? 죄인이, 죄를 지은 사람이 재판정에 또는 그 가, 가해자가 피해자 앞에 가까이 나아갈 수 있을까요? 자, 이 회개란 바로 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데 근심, 후회, 수치, 그리고 죄의 고백들로 이어져요. 참된 회개를 하는 자에게는 바로 이런 것들이 따라오는데, 자, 이 죄의 고백까지 이어지면서 내적으로 외적으로 변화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게 회개예요. 이러한 회개는 우리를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가게 하는 거죠.
자, 이런 회개를 외쳤어요. 누가요? 세례 요한이 당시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는 유대인들에게 외쳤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잘 생각해보면 너무너무 재미있는 내용들이 나와요. 어떤 내용이냐? 아무도 찾지 않은 광야에서 외쳤다는 거예요. 여러분 같으면 굳이 광야까지 가서 이런 쌍욕을, 회개하라 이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들 왜 왔냐 막 이러는 이런 쌍욕을 굳이 광야까지 가서 듣고 싶을까요? 아니요. 저라면 당장 그 자리를 떠났을 거예요. 왜 굳이 광야까지 가서 그 싫은 소리를 들어요? 내가 광야에 가서 좋은 걸 얻어올 수 있다. 내가 광야에 가서 진짜 휘황찬란한 좋은 보석들을 얻어온다라고 하면 몇 날 며칠이고 줄을 서겠죠. 하다못해 땡땡폰 하나 사려고 출시하는 날 며칠 전부터 줄을 서가지고 그거 얻으려고 가는데 그걸 준다고 하면 광야든 어디든 갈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라 싫은 소리를, 듣고 싶지 않은 소리를 들어야 하는데 광야로 굳이 찾아간단 말이죠. 그리고 성령 하나님의 사역이 참 신기해요. 그 광야에 세례 요한을 보내셨어요. 제가 만약에 세례 요한 같다면, 야, 너 광야로 가라. 그럼 갈까요? 아, 하나님, 제가 굳이 광야로 가야 될까요? 그런 외침을, 하나님의 그 뜻을 말하려면 광야 말고 아무도 들을 사람이 없는 광야 말고 저기 시내 한복판 중심지, 어? 예루살렘 한복판에 가서 외쳐야 되지 않겠어요? 저를 그곳으로 보내시지 왜 굳이 광야로 보내는 거예요? 아니, 광야로 보내면 사람들이 올 것 같아요? 목회도 마찬가지지 않겠어요? 왜 굳이 저를 광야로 보내십니까? 아무도 없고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춥고 덥고 정말 모래먼지만 날리는 이곳에 내가 외친다고 해서 사람들이 오겠어요? 오는 사람들이 이상한 사람들 아니에요? 세례 요한도 분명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이런 외침을 하려면 차라리 요나처럼 니느웨 같은 큰 성으로 보내지 왜 나를 광야로 보냈을까? 그런데 광야에서 순종하며 외쳤어요. 그리고 더 순, 순, 정말 더 신기한 건 굳이 저런 쌍욕을 들으러 사람들이 모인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부터 온 유대로부터 광야에 가서 굳이 세례 요한의 이야기를 들어요. 세례 요한이 좋은 말을 했을까요? 축복의 말을 했을까요? 여러분, 여기에 모인 여러분 정말 잘 먹고 잘 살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더욱더 배부르게 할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서 아무 일도, 아무 위험한 일도 생기지 않을 겁니다. 라고 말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을 거예요. 그냥 세상과 타협하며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전혀 믿지 않는 그들에게 이렇게 말했어요. 칠 절 말씀 우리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칠 절입니다. 시작.
그러니 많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세례 베푸는 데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가장 중요한 본문은 바로 뒤쪽에 있어요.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독사의 자식들아. 이 말씀 참 이렇게 묵상하면서 참 이게 속이 다 시원해요. 오늘날 우리의 언어로 바꾸면 뭐라고 표현할까요? 독사, 뭐 이렇게 나쁜 짐승이겠죠. 오늘날로 우리 치면은 나쁜 짐승, 이 좋은 짐승이 되면 뭐 개 좋아 뭐 이래가지고 좀 좋은 뜻으로도 요즘 <laughs> 쓰긴 하지만 나쁜 언어로 굉장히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가 개라는 단어겠죠. 그러면 자식들아는 뭐예요? 우리 <laughs> 뭐 개자식들아 내지는 개들아 뭐 이런 똑같지 않아요? 속이 다 시원해요, 그렇죠? 세례요한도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이 독사의 자식들은 얘기하면 별로 그렇게 반응이 없는데 야 이 새끼들아 얘기를 하는데 굳이 감사합니다. 뽀뽀해야 되나? <laughs> 이렇게, 이렇게 모여든단 말이에요? 굳이 싫은 소리를 하고 야 이 자식들아. 그래요. 어우, 곤란할 것 같아요. 정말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에게 위로의 메시지, 회복의 메시지, 응원의 메시지를 하면 참 좋을 텐데 그러기는커녕 오히려 야 이 독사의 자식들아 회개하라 라고 외치고 있어요. 만약 여러분들이라면 이 광야에 가서 세례 요한의 그 외침을 들을 수 있었을까요? 들을까요? 그리고 듣고 어떤 반응을 했을까요? 야, 씨, 내가 몇 날 며칠을 걸어서 이 광야에 왔는데 정말 힘겹게 정말 어렵게 이 광야에 왔는데 지금 하는 소리 뭐야 저거? 난 정말 먹고 살기도 힘들고 난 정말 고난 가운데 있는데 뭐라고? 뭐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 광야의 외침에 아무것도 없는 그 황량한 광야에 좋은 말도 아니고 정말 호되게 꾸짖는 그 맹렬한 비판에 사람들은 엎드려 자복합니다. 육 절 말씀을 보니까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여러분, 세례 요한의 외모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거적대기 걸치고 있어요. 정말 남루한, 정말 깔끔한 양복도 아니고 남들이 종교 지도자들이 입고 다니는 그런 아주 깨끗하고 깔끔한 옷도 아니에요. 낙타 털옷을 입고 있대요. 지저분한 옷을 입고 거지같이 보이는 세례 요한입니다. 건물 하나 번듯하게 갖고 있지도 않아요. 자, 내가 여기 성전, 내가 이 회당의 회당장이야. 모여 모여 이런 것도 아니에요. 건물도 없어요. 횡단이 그냥 광야에, 그냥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낙타 털옷을 입고 정말 가죽띠 그냥 하나 띠 하나 띡 두르고, 이거는 종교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될 복장을 갖추고 있는 말도 안 되는 복장과 외모를 가지고 있는데 그 앞에 엎드려서 회개하고 저에게 세례를 베풀어 주세요라고 머리를 내밀고 있는 거예요. 팔 절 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성령으로 거듭나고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한 자들이라면 마음으로만 변하지 말고, 마음으로만 내가 믿는다고 말하지 말고 삶으로 증명해라 라는 거죠. 네 삶으로 한번 보여줘라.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 굉장히 제가 좋아하는 구절인데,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내가 마음으로 믿으면 그래요, 나는 착하게 좀 의롭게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입으로 시인하면, 여러분 예수님 믿으세요, 저 교회 다니면 예수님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라고 말하면 내 행동이 어떻게 될까요? 사람들이 볼 때마다 야, 너 하나님 믿는다. 야, 너 교회 다닌다. 너 나보고 전도한다더니 너 왜 그따위로 살아? 너 나한테 하나님 믿으라면서 너 왜 세상 사람하고 똑같이 사니? 야, 네가 더 나쁜 거야 라고 말하지 않겠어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럼 내가 말하고 다녀야지? 그게 아니잖아요. 이 말의 의미는 네가 마음으로만 변하지 말고 삶으로 변하라. 삶으로 그들에게 보여줘라 라는 말 아니겠어요? 항상 제가 하는 말이지만 일주일에 한 번씩 물건이 와요. 누가 온다고요? 누가 운전해서 오신다고요? 스님이 운전해서 와요. 영적 전쟁이에요. <laughs> 정말 그들 앞에 목사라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라면 그들이 봐도 아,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은 다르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다르다라는 모습을 보여줘야 되잖아요. 세례 요한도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브라함의 자손이니까 나 분명히 구원받을 거야. 우리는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과연 그런가요? 지금 유대인들이 그렇게 살지 않고 있어요. 오늘날 기독교인들도 그렇게 살고 있지 않단 말이죠. 우리는 종종 신앙의 삼 대, 신앙의 사 대라고 말하는 분들을 봐요. 물론 정말 정말 귀하고 복된 일이에요. 어떻게 신앙의 삼 대, 사 대가 이렇게 쭉 이어질 수 있겠어요? 정말 귀한 과정이고 귀한 짐이죠. 하지만 자칫 우리도 유대인들처럼 자칫 교만해서 유대인의 이런 잘못된 선민사상에 빠질 수 있는 위험에 처해 있는 거예요. 저도 신앙의 삼 대고 저희 자녀들도 신앙의 사 대예요. 그런다고 해서 다 구원받을까요? 어, 너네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 다 교회 다니시고 증조할머니, 증조할아버지 교회 다니셨으니까 어, 너, 나도 구원받을까요? 나도 구원받을 거야 라고 생각한다면 바로 세례 요한이 이렇게 호되게 꾸짖은 유대인들과 별다를 게 없겠죠. 목회자 자녀들도 예외는 아닐 겁니다. 부모님의 신앙이 좋은 거지 자신들의 신앙이 좋은 게 아니거든요. 오죽하면 세례 요한은 이 돌들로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할 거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차라리 돌이 낫다는 거죠. 얼마나 안타까워. 맞아요. 돌은 그래도 그 자리에 있거든요. 목사님. 네, 죄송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어떤 열매를 진짜 맺고 있나요? 우리 삶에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나요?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죽을 수밖에 없는 진정한 죄인인 것을 고백했다면, 그리고 고백한다면 우리가 살면서 과연 어떠한 열매를 맺어가며 살아야 하는가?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반드시 맺어야 하겠죠. 내 마음으로만 믿고 그냥 믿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이 반드시 변화가 돼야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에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신다. 반드시 천국과 지옥은 있습니다. 중간지대는 없어요. 어설프게 어중간하게 대충 믿다가 천국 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히브리서 육 장 사 절로 육 절 말씀인데, 한 번 빛을 맛보고 하늘의 은사를 맛보고 성령에 참여한 바가 되고 하나님의 선한 말씀과 내세의 능력을 맛보고도 타락한 자들은 다시 새롭게 하여 회개할 수 없나니 이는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다시 십자가에 못 박아 드러내놓고 욕되게 함이라. 회개한 자가 배교를 하면 다시 돌이켜 회개할 수 없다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는 이 배교에 대한 경고를 세 번이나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루터기 교회 성도 여러분, 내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정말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삶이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에 대해서 우린 잘 알고 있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적어도 우리 삶 가운데 이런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하지 않을까요? 이 아홉 가지 열매 중에 하나만 맺는 게 아니에요. 이 아홉 가지를 다 맺는 거죠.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를 맺고 살아가는 겁니다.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한 내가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까요? 죽을 수밖에 없는 이 죄인인 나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 앞에 엎드려서 오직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살겠다, 이런 고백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겠다고 그렇게 고백하지 않겠습니까? 나를 살리신 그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의 교만을 다 내려놓고 이 시간 함께 찬양을 하길 원하는데, 이 가사말 생각하면서 함께 찬양하길 원합니다.